그들은 좋은 영화를 만들 수도 있었다. 그런데 일부러 나쁜 영화를 만든다. 그들에게는 자신의 직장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최근 애플티비에서 더 스튜디오라는 작품이 방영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삼 화가 공개됐고 총 십 부작으로 제작됐다고 하네요. 제 주변에 영화를 좋아하는 몇몇 분들이 이 시리즈를 보고서 상당히 큰 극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시리즈의 주연 배우인 세스 로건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 작품을 감상했습니다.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작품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으니까 먼저 간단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은 세스 로건이 연기하는 맷 레믹이라는 남자입니다. 이 남자가 할리우드의 어느 거대 스튜디오의 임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스튜디오의 신임 대표가 됩니다. 이 시리즈는 이제 이 사람이 스튜디오의 대표로서 겪는 온갖 고충들을 보여주는데 이런 겁니다. 스튜디오의 소유주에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음료수 광고 캐릭터를 이용한 그런 영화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 한편 마틴 스코세지 같은 유명한 감독과 영화를 만들어서 엄청난 작품을 내놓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죠. 그래서 일 화를 보면은 이걸 굉장히 무리하게 엮으려다가 여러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다시 수습하는 그런 소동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특징 중 하나가 롱테이크입니다. 대부분의 씬을 one scene one cut으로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 주인공이 겪는 공황과 같은 상황, 그런 것들을 더 실감나게 보여주기 위한 선택을 보이는데 특히 이 화에서 이 컨셉이 돋보입니다. 이 화의 배경이 어떤 영화의 엔딩을 롱테이크로 정해진 시간 내에 찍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주인공이 스튜디오의 대표로서 이 현장을 방문하는 스토리인데 이 에피소드는 아예 전체를 one scene one cut으로 연출했습니다. 눈에 띄는 또 다른 점이 카메오 출연이죠. 일 화에 이미 마틴 스콜세지, 폴 다노, 샤를리즈 테론, 스티브 부세미가 출연했고요. 이 화에서는 사라 폴리 감독과 패스트 라이브즈의 배우 그레타 리가 나옵니다. 또 삼 화로 가면 론 하워드 감독, 뷰티풀 마인드의 감독이죠. 그리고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를 연기 중인 안소니 마키, 제임스 프랑코가 또 나옵니다. 재미있는 게 이들이 모두 실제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얼굴로 나오는데 여기서 다 하나씩 망가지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마틴 스콜세지는 지금 어느 종교단체에 대한 비극적인 실화를 가지고 영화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게 좌절되니까 막 펑펑 우는 그런 연기를 보여주고요. 그레타 리는 이 영화에서 자신이 현재 찍고 있는 영화를 나중에 홍보할 때 꼭 전세기를 타고 싶다, 이런 속물적인 욕망을 보이는 그런 캐릭터를 연기합니다. 삼 화에서 론 하워드 감독과 안소니 마키가 보여주는 모습도 재밌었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론 하워드 감독이 새로운 영화에서 자신의 개인적인 상처를 무리하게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감독으로 나오는데 이것 때문에 제작자와 욕하고 뭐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연기까지 보여주죠. 이 시리즈는 주연 배우인 세스 로건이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고 연출까지 한 그런 작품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세스 로건과 그의 친구인 에반 골드버그죠. 에반 골드버그도 오랫동안 세스 로건과 함께 작업을 해왔습니다. 더 스튜디오 이전에 북한을 배경으로 한 영화 더 인터뷰를 같이 만들기도 했고 또 This is the End도 함께 만들었습니다. 그 영화도 이런 카메오로 굉장히 화제가 됐던 작품이었거든요. 해리포터 시리즈의 엠마 왓슨, 그리고 가수 리한나, 이런 인물들이 등장하는 영화였죠. 그런데 더 스튜디오를 보면 훨씬 더 오래전에 나왔던 영화 한 편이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일 화를 보면 맷 레믹을 신임 대표에 앉히는 이 스튜디오의 실질적인 소유주, 이런 인물이 있습니다. 브레이킹 배드의 브라이언 크랜스톤이 연기하는 인물인데 이 캐릭터의 극중 이름이 그리핀 밀입니다. 저와 비슷한 세대의 영화를 좋아했던 분들이라면 익숙하게 들릴 수 있는 이름이죠. 로버트 알트만 감독의 영화 플레이어에서 팀 로빈스가 연기했던 주인공 이름이 바로 그리핀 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인물 또한 할리우드의 어느 거대 스튜디오에서 일하는 임원이었죠. 더 스튜디오에서 영화 플레이어를 연상시킨 부분이 이런 주인공 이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 중 하나가 거의 모든 씬을 one scene one cut으로 연출한다 이거였죠. 그런데 영화 플레이어도 초반에 한 팔 분 정도 이르는 롱테이크 오프닝 장면으로 유명한 영화입니다. 스튜디오 사무실 내부에서 시작해서 외부의 상황을 보여주었다가 다시 사무실 내부로 들어가는 그런 식의 연출인데, 이 오프닝에서 또 아예 다른 걸작 영화의 그런 롱테이크 오프닝을 언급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게 오손 웰즈 감독의 악의 손길이죠. 그 영화는 오프닝 장면이 육 분 삼십 초 정도 되고 하나의 공간도 아니고 여러 개의 블럭을 이렇게 오가는 그런 연출을 보여줬죠. 또 하나 더 스튜디오와 플레이어가 비슷한 점이 역시 화려한 카메오입니다. 플레이어에도 당대 스타들이 풍경처럼 지나가는데 딱 두 명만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줄리아 로버츠와 브루스 윌리스죠. 이 두 배우가 영화의 후반부에 등장해서 엄청난 장면을 만듭니다. 당시 기준으로 보면은 줄리아 로버츠는 영화 귀여운 여인 이후였고 브루스 윌리스는 다이하드 이후였거든요. 그만큼 당대 최고의 스타들이 이 영화에 카메오로 출연했던 거죠. 그에 비하면 오히려 더 스튜디오에 나오는 이런 카메오들이 훨씬 더 이름값이 낮아 보일 정도입니다. 그렇게 더 스튜디오는 플레이어에 대해 상당히 깊은 오마주를 하고 있는 작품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하지만 할리우드 업계를 대하는 이 두 작품의 정서는 좀 상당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매우 냉소적인 블랙 코미디 영화입니다. 영화의 핵심 스토리는 주인공 그리핀 밀이 어느 작가로부터 협박 편지를 받는다는 거죠. 그리핀 밀이 자신을 협박한 것으로 추정되는 그 작가를 직접 찾아가요. 그리고 그와 대화를 하다가 살인까지 저지릅니다. 이후에 여러 위기를 겪기는 하는데 결국에는 그가 해피엔딩을 맞이합니다. 이 해피엔딩 자체가 사실은 그 당시 할리우드에 대한 조롱입니다. 영화에서 내내 이야기하는 게 지금의 관객들은 해피엔딩을 좋아하고 그러니 우리도 해피엔딩으로만 만들어야 돼, 뭐 이런 식의 얘기거든요. 그리고 플레이어 이 영화 자체가 이 해피엔딩을 만들기 위해서 다소 무리한 설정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당시 할리우드를 조롱하기 위해 당시 할리우드가 맹신하는 구조에 딱 맞춰서 또 한 번 할리우드를 조롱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런데 더 스튜디오는 기본적으로 이 할리우드에 대한 선망의 시선을 갖고 있어요. 이 주인공 맷 레믹이라는 인물 자체가 그렇습니다. 플레이어의 그리핀 밀은 오로지 흥행을 추구하는 인물이었는데 맷 레믹은 자신이 사랑했던 할리우드의 낭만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한 인물이에요. 이제 막 대표가 됐고 그래서 성과를 내야 하는 것도 알지만 이 사람은 계속 자신이 보고 자랐던 과거의 영화, 그때 영화계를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틴 스콜세지 같은 감독과도 일을 하고 싶은 거고, 또 옛날에 영화 제작자가 그랬듯이 촬영 현장에 방문해서 자유롭게 대화하고 아이디어를 논의하는 그런 걸 하고 싶은 거죠. 삼 화에서 보면 그의 이런 마음이 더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론 하워드 같은 감독에게 영화의 일부분을 잘라내야 한다는 그런 말을 해야 되는데 혹시 이 감독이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 어쩌지? 그런 걱정 때문에 차마 그 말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죠. 정리하자면 이미 그런 낭만을 받아주는 시대가 아닌데도 과거의 낭만을 추구하려다가 고충을 겪게 되는 이야기가 바로 이 더 스튜디오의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이 화에서 이 주인공 맷 레믹이 듣는 대사 한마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세트장에서 너랑 이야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목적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가 겪는 각종 소동들이 상당히 웃기긴 했지만 동시에 애처롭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시리즈에 현재 할리우드에 대한 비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일 화를 보면 그런 비판이 상당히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레타 거윅 감독의 바비란 영화가 있죠. 이 영화가 개봉 당시 엄청난 성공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리즈를 보면 이런 대화가 나오죠. 워너가 성의 없는 인형을 가지고 십억 달러를 벌었으면 우리는 쿨에이드로 이십억을 벌어야지. 그만큼 현재 할리우드가 이미 사람들이 알고 있는 아이피에 대해 집착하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했습니다. 인터뷰를 찾아보니까 세스 로건도 비슷한 경험을 했었다고 하죠. 닌자 터틀 뮤턴트 대소동을 제작할 때 이야기인데, 이들이 영화 기획을 하다 보니까 닌자 터틀이라는 그 타이틀만 있으면 우리가 영화에서 무슨 짓을 해도 상관이 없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됐다고 합니다. 이미 유명한 아이피가 있기 때문에 투자사도 실제 이 영화에 어떤 내용이 담기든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이후 비슷한 규모로 오리지널 기획을 추진하려고 하면은 그때마다 저항에 부딪혔다고 합니다. 또 일 화를 보면은 지금의 할리우드가 정치적 공정성을 위해서 어떻게 애쓰고 있는가, 그 부분을 지적하는 것도 있습니다. 캐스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놓고 흑인 배우를 캐스팅할 거냐, 그러면 주인공의 아내도 흑인이어야 하냐, 아예 현재 미국의 인구 통계를 반영하는 게 어떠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 대화 장면 자체가 하나의 기이한 풍자처럼 보입니다. 이 장면에 대해서도 세스 로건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할리우드는 실제로 옳은 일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기를 원한다. 그만큼 저는 이 더 스튜디오라는 작품에서 할리우드를 바라보는 시선이 매우 복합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조롱과 비판에도 그 기저에는 애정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게 영화를 망치고 있는 사람들을 딱하게 바라보는 시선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세스 로건이 실제 이 작품을 기획한 배경이 어떤 걸까, 그 부분이 궁금해서 인터뷰를 찾아봤습니다. 세스 로건이 이 작품을 기획할 때 떠올렸던 말이 있다고 합니다. 약 이십이 년 전에 한 스튜디오 임원으로부터 들은 얘기였다고 하죠. 나는 영화를 사랑하지만 가끔은 내 일이 영화를 망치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 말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들렸던 이유가 당시 그 스튜디오 임원과의 만남에서 느꼈던 가장 인간적인 순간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에 여러 스튜디오 임원들을 만나면서 그들이 꼭 딱한 건 아니라는 생각도 하게 됐다고 해요. 인터뷰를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좋은 영화를 만들 수도 있었다. 그런데 일부러 나쁜 영화를 만든다. 그들에게는 자신의 직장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딱 이 부분이 더 스튜디오의 맷 레믹을 정확히 설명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신은 좋은 영화를 만들고 싶지만 대표로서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일부러 나쁜 영화도 만들 수밖에 없다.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죠. 그만큼 세스 로건이 할리우드의 배우이고 감독이고 영화 제작자고 각본가이기 때문에 이런 복합적인 시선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신이 사랑했던 영화들을 만들었던 시기의 할리우드, 그때가 그립지만 또 그렇다고 그때로 돌아가자고 할 수도 없고, 이 업계 사람들이 겪는 고충을 자신도 이해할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마음들이 복합적으로 담겨 있는 거죠. 하지만 또 그런 시선과 내용을 담은 작품을 이렇게 애플 티비와 함께 만들었다는 것도 그 자체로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더 스튜디오는 총 십 부작이고요. 이제 칠 부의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할리우드라는 곳에 특별히 관심이 없더라도 이 작품은 그 자체로 재미있는 요소가 많은 오피스 드라마이고 시트콤이기 때문에 작품 속에 나오는 카메오의 이름들을 다 모른다고 해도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곧 또 다른 작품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